자, 삼백육십삼 번 어, 길이가 이십인 줄을 이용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개의 직사각형을 붙여놓은 모양의 바깥쪽에 경계선을 만들려고 한다. 그럴 때 안에 쪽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전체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이십이 돼야 되고, 그러면 우선 우리가 여기를 A라고 하고 가장 큰 변을 A, 그 다음에 세로변을 B라고 했을 때 어, 이 길이는 당연히 A에서 이를 뺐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 길이는 B에서 삼을 뺐기 때문에 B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자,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우선 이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전부 다, 다 더했을 때 그러면 A 두 개, 그러면 이 에이, 그 다음에 B도 두 개, 이 비, 그러면 삼, 삼, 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없기 때문에 둘레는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되고 이 값이 어, 이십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어, 십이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 경계 안쪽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넓이를 구해보면 넓이는, 넓이를 우리가 어, 뭐 S라고 하면, 자, 위에 거 넓이는 삼 곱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이 되고, 그 다음에 밑에 사각형의 넓이는 A와 어, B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된다. 그러면 여기에서 식이 정리가 되면 에이비, 어, 한 문자로 우리가 여기를 어차피 지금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정리를 하게 되면 한쪽으로 바꾸면 여기 B를 없애자. 그럼 이 식에서 B는 십 마이너스 A가 되고, 그러면 여기는 삼 에이 그대로 육 그대로, B 대신에 십 마이너스 A를 대입하게 되면 여기는 칠 마이너스 A가 된다. 자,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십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표준형으로 고치면 A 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반의 제곱 이십오, 그 다음에 더하기 이십오 해주면 여기가 십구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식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십구가 됩니다. 그러면 A가 오일 때 최대값 어, 십구가 될 겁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끝내지 말고 우리가 A가 오가 되는 게 이 문제에서 가능한 건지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. 됐어. 자, A 값의 범위는 A는 우선은 A 빼기 이가 됐기 때문에 A는 이보다는 어, 커야 된다. A는 이보다는 커야 되고, 그럼 A 값의 범위를 우리가 구해보면 A는 이보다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b는, b는 삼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? 삼보다 커야 됩니다. 그래서 b는 삼보다는 커야 돼. 그러면 여기에서 a 값의 범위가 하나 더 나옵니다. B라는 것은 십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십 마이너스 a가 삼보다 커야 되고 a는 칠보다 작아야 된다. 그래서 a 값의 범위를 정확하게 구하면 a는 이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구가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답은 십구.